안녕하세요, 뿅감입니다. 네, 간만에 오랜만에 영상을 찍게 됐는데요. 오늘의 영상은 드디어 출석으로 이 희귀방어구 제작 비법서를 받았어요. <clears throat> 그래서 지금 호랑이 잡으면 주는 이 축젤이랑 해가지고 일단은 첫 번째는 무관의 갑옷을 만들어서 7강 도전하는 영상을 찍어 보겠습니다. 네, 그럼 무관의 갑옷을 먼저 제작하고요. <clears throat> 역시 대성공은 안되고 강화를 해볼게요. 5강까지 딱 발라주고, 자, 이제 7강. 이게 7강이 뜨면 스펙업을 좀 하게 되는데요. 그 전에 텔레포트로 샤머니즘 좀 하고 갑니다. 과연 6일지 7일지 확률은 50%인 거 아시죠? 갑니다. 제발 7! 나이스! 좋아, 좋아요. 좋네요. 그러면 이제 세공까지 해주고요. 앞으로 땅속성 1%. 전 뭐 3% 이렇게 노리지 않아요. 그냥 1%부터도 일단 할게요. 나중에 봐서 바꾸던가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현재 102방인데요. 무관의 갑옷을 착용하면 오, 104방 이렇게 스펙업이 됐네요. 올파템이네요. 마법극방만 아직 안됐고, 자, 이렇게 7짜리 무관 갑옷 성공했고요. 요 수정 갑옷은 뭐 컬렉션을 하든, 컬렉션이 없네. 그러면 거래소의 가격을 보고 48원? 아이씨, 싼 거 아니야? 자, 그러면 요거를 6강을 도전하겠습니다. 뜨면 컬렉션, 나르면 재물이라 생각할게요. 어차피 5짜리가 살 땐 200원 넘게 주고 샀는데 48원밖에 안 하기 때문에 갑니다. 좋았어. 날랐고요.
그러면 재물이라고 생각하고요. 오늘 출석으로 받은 요 캐시 티셔츠 요거 한번 5강 도전해 볼게요. 아이고, 5강을 도전해서 6강 한번 도전할 수 있도록. 자, 하나, 둘, 셋, 넷. 과연 앞에 수정 갑옷이 재물이었을지 갑니다. 5강. 제발 25%인가요? 제발 6강 도전 한 번만 해보게. <clears throat> 쉽지 않고. 네, 쉽지 않아요. 자, 그리고 출석으로 받은 인형 카드, 변신 카드도 까볼게요. 금리빨 아저씨, 손 좀 신나게 흔들어봐요. 꽝이고요. 자, 인형. 아이씨, 너무 천천히 나오는데? 화려하게 등장해야 되는 거 아닌가? 오! 빨간 장판! 오씨! 대박. 오, 대박. 설마. 에이, 설마 아니겠죠? <laughs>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영웅 나오면 너무 좋을 것 같은데. 아니면 초록 파란색 컬렉션이라도 갑니다. 3, 2, 1, 가자! 제발! 제발! 금리빨! 별로 들어. 컬렉션도 안 올라가는 거 보니까 있나봐요. 아, 있네. 있는 거구나. 그렇군. 아쉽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러면 지금 제가 지금 몽섬 이벤트 이거 포춘쿠키인가? 요거 모으느냐고, 요거 모은다고 지금 여기 바람이 아니구나, 40레벨 돌풍을 열심히 돌고 있거든요. 그래서 그러다 보니까 몽환의 섬 제로 상자가 400개나 모였어요. 근데 요거는 다음에 제가 더 많이 모이면, 아니면 요 포춘쿠키 이벤트 끝날 때쯤에, 끝나면 여기 다시 돌 일 없으니까 그때 한꺼번에 끝나는 영상을 따로 제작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그리고 또 다크엘프가 빨리 나와야 될 텐데 안 나오네요. 이 지금 지식의 부추를 빨리 다크엘프로 클래스 체인지 하면서 바꿔야 되는데 택진형이 언제 나와줄? 그러면 네. <clears throat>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만 하고요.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득템 즐게 마세요.